딸피 많아, 딸피 많아. 세명이 다 왔어. 맞지? 뒤로, 뒤로, 뒤로. 찍어 볼게요. 반피. 아, 이거 부셔. 상대 오리사 뺄게요.
파이팅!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오른쪽으로 바로 갈게요. 아, 왼쪽으로 바로 갈게요.
믿어 있어.
올려, 올려. 또 올라가고. 아, 들어왔죠? 오케이, 위도우. 저희가 어그로 졸라 끌게요. 다 올려, 다 올려. 리퍼 있다. 이거 뺐고. 아, 아프다. 살짝 더 앞으로.
힐 밴 없어요. 가야 돼. 힐 밴 없어.
오래 살게.
딸피 좀 있는 것 같은데?
시그마 컷.
아닌가? 나이스. 리퍼 잔다. 누가 깨웠어.
이렇게.
Good. 리퍼 컷? 리퍼 컷. 다일벤, 다일벤. 나이스 하나.
나이스 킹.
리퍼부터, 리퍼. 나, 아나랑 나랑 합 잘 맞아. 좋아. 아, 나도.
일 가나?
가봅시다.
뭐야.
아이고, 아프겠다. 아, 까비.
왼쪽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정면으로 갈 거였죠?
맥크리겐.
왼쪽 가, 왼쪽.
갑니다. 나 방벽 6초, 7초.
왼쪽 와, 왼쪽.
갑니다. 왼쪽?
아, 너무 늦었어.
빼고, 빼고. 맥크리 컷.
아, 나이스.
우리 하나 없다.
잠시만요.
시그마 옆에.
오른쪽 반피. 가자. 중앙으로 모아주세요. Good. 이거 부실게요.
아이고.
부셨고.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괜찮아, 괜찮아. 위도 오른쪽에 있대, 오른쪽에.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야, 모이라부터, 모이라부터. Good.
우리 아나가 잡았어.
아, 안 하겠핀데.
야, 모이라 좀 잡아줘.
죽으면 안 돼.
어떻게, 또 왼쪽?
이번엔 정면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정면 가요, 그럼.
오케이, 갑니다. 앞으로 좀 당길게.
뭐야, 이거.
석양 뒤져.
아이고.
이 높이를 더 롤백 시켜줘야지. 좀 높은 곳에 있는 애들도 좀
까비.
돼지 분쇄로 좀 기절시킬 수 있게.
아, 아나 못 들어갔다.
나이스 컷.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잡았다.
얘네 못 올걸요? 어, 나 아파. 아나니. 아나니.
야, 리퍼 여기 돌았다. 리퍼 돌았다.
정면 깔아?
리퍼 뒤에.
오리사 싸움인데?
리퍼 뒤에 있다.
개피, 개피.
아이고.
어. 너무 앞에 깔았다.
앞에 나가서 내절 안 하면 좋을 텐데.
오. 아유, 화이팅.
그죠?
애들 오른쪽으로 와요. 정면에 위도우 소리 난다. 조심해라. 나 살짝 왼쪽에서 막을게요. 좋아요. 시그마부터 보자. 시그마 아래쪽에 있을까? 오리사 컷.
어.
맥크리 딸피.
우리 아나 살려.
아나 보자. 우리 아나? 여기. 아, 괜히 빠졌다.
너 훅 빠졌거든?
나이스. 애들 오른쪽으로 와요.
리퍼 나왔어요. 이게 안 죽어?
오른쪽이다.
오른쪽.
약간 뺏어먹자. 뒤에 리퍼 조심.
야, 나 리퍼로 바꿔올게.
정면이에요?
와, 우리 너무 무리했는데?
아, 존나. 너무 아파. 나이스 고.
일 가능?
오리사 딸, 아, 뭐야, 모이라 딸.
야, 모이라 더 개피, 모이라 더 개피, 모이라 더 개피, 모이라 더 개피.
잡았나? 뒤쪽에 있나 보다. 어디지?
급하게 필.
나이스. 좋습니다.
2분 50초.
야, 2분이면 충분히 막을 만하다, 친구들. 이거 꼼짝마
아, 오케이.
할만한데?
둠피스트 하면 될 것 같은데.
돌덩이지. 미안.
오, 나이스. 맞았다. 안 맞고.
애들 또 오른쪽.
아니, 왼쪽, 오른쪽.
이번에 저 공 풀어줄 수 있어요?
야, 뒤에 리퍼 조심.
우리가 먼저 한 명 끊어줘야 돼.
아, 두피형 안 돼.
딸피, 딸피, 딸피. 딸피 많아, 딸피 많아. 힐 밴 맞지? 뒤로, 뒤로, 뒤로. 찍어볼게요. 반피. 아, 이거 부셔. 상대 오리사 900.
나이스.
1분 30초, 1분만.
얘네 막턴이야. 야, 둠피님 들어가가지고 수면총 같은 거 좀 빼줄 수 있나? 성광이랑?
Hi hi, 어서 오시고.
죽어서라도 빼. 아니, 궁 있으니까 안 죽어도 돼. 그리고, 오리사 홀딩이랑 둠피궁이랑 맞춰봐.
응. 아하. 피궁이랑? 오케이.
그렇게 하면 아마 거의 다 빠질 거거든. 그럼 내가 구조라서
정면이다. 준비 날면 저 꼼짝 해줄게.
땡겨봅시다잉.
야, 힐 밴 많은데?
리퍼.
오리사 이렇게
나도 죽겠다. 그. 상대 뽕 좀 많이 뺐어.
완전 막판이야.
오케이, 진짜 막판. 이거 둠피궁 있고, 리퍼궁 있고.
형 뻥리퍼 가자.
아, 뽕리퍼죠, 뽕리퍼.
형 나 보이지 옆이.
어,
애들 오른쪽인가?
애들 들어오면 말해줘. 들어올 때 내가 줄게.
Good.
컷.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아나이 옆에, 옆에, 옆에. 나이스, 잘 잤어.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이번에 왼쪽이에요, 왼쪽. 깜짝 던졌고. 나 죽겠다.
나이스.
오리사 죽어요.
세명컷, 세명컷.
야, 미친! 야, 리퍼!
뭐야, 이거.
리퍼, 리퍼 잡아줘! <laughs> 아, 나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네.
파라, 파라, 파라.
아이.
나이스, 파라 컷.
레킹볼 보자.
레킹볼.
나이스.
레킹볼 뒤에 방 안에. 딸피? 반피?
나이스. 아, 이걸 막습니다. 파이팅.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와.
아.
와, 시그마 킬딜금. 좋습니다.
최고의 플레이.
뭐야.
아이고 나 잘림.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민폐예요. 저 사람은 날 모를 수도 있는데 괜히 그럴 수도 있잖아.